안녕하세요. 아티스피치 디렉터 한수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과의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감정이 격해졌을 때 하면 안 되는 것과 <laughs> 하면 좋은 것들, 이런 비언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말이란 것은 양날의 검과도 같죠. 잘만 쓰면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또 잘못 쓰면 파탄의 지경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숨고르기가 필요하겠죠? 감정이 확 상했을 때 혹은 이미 싸움이 벌어졌을 때 뭔가 욱하는 마음으로 화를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는 도발을 하게 됩니다. 물론 저도 신혼 땐 그 도발 많이도 했죠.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욱 하지 말고 <laughs> 숨 고르기, 이 쉼을 생활화 해볼까요? 찻잔 속에 태풍으로 끝날 싸움이 찻잔을 깨는 큰 싸움으로 커지게 해서는 안 되겠죠. 화가 나더라도 말하기 전에 잠깐 호흡을 가다듬을 줄 알아야 합니다. 터지기 일보 직전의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나 자신의 감정을 일단 진정시키고 의도를 명확하게 해서 배우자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준비해야 합니다. 쉼없이 당시 감정 상태 그대로 뭔가 나오는 대로 말을 다 해버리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건 저의 경험담입니다. <laughs> 예, 뭔가 욱하는 감정이 치밀어 오르면 제가 하는 행동이 하나 있는데요. 애국가를 부릅니다. <laughs> 애국가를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요 부분을 조금 느린 듯하게 부르면요, 약 15초가량이 되거든요. 그러면 뭔가 마음이 <laughs> 잔잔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더 놀라운 건요, 한 1절가량을 부르잖아요. 그러면 막 요동쳤던 마음의 파도들이 잔잔해집니다. 확실하게 그거를 제가 느끼고 있고, 예. <laughs> 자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감정이 격해지면 첫 마디가 야! 너! 너! <laughs> 이렇게 호칭이 바뀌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막 삿대질하고 이렇게 때려보고. 사실 감정이 서로 좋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뭔가 감정이 격해졌을 때는요, 이 모든 것들이 눈에 거슬립니다. 말투, 호칭, 제스처, 이 모든 게 다 안 좋아 보이잖아요. <laughs> 아, 아닌가요? 저의 경우에는 그래서 또 하나 이제 해결책을 찾은 게 남편과 서로 존댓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욱해서 하게 되는 반말, 찍찍 던지는 그런 거친 표현들이요, 확 줄어들더라고요. 더 나아가서는 아이에게도 교육적으로 참 좋다는 생각에 계속해서 지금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말뿐만 아니라 감정이 격해졌을 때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제스처들입니다. 몸으로 표현하는 언어, 몸으로 표현하는 언어 아주 중요하죠. 몸짓 언어. 이 제스처 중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laughs> 손바닥을 보여주세요. 이 펼친 손바닥은 마음이 열려 있음을 표현하는데요. 배우자에게 혹은 자녀에게 뭔가 방향을 가리킨다거나 물건을 건네거나, 그렇죠? 요럴 때 손바닥을 이 전체를 보여주면 의사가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근데 이때 이런 식으로 손바닥을 쭉 펼치는 게 아니라요. 약간 사람을 껴안듯이 둥글게 이렇게 둥근 제스처로 보여주게 되면 훨씬 더 호감 있는 제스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요. 눈맞춤입니다. 배우자의 눈을 맞춰주세요. 이 진실성과도 직결하는 시선. 이때 검은 눈동자 정중앙을 뭔가 뚫어져라 계속 쳐다보지 <laughs> 마시고요. 이 눈 아랫부분, 이 아랫부분을 보고 말하면요, 조금 더 편안하고 호감 가는 시선 처리가 될 것입니다. 검은 눈동자를 너무 이글이글 공격적으로 보지 말기로 해요. <laughs> 100마디 말보다 나은 제스처가 이렇게 있는가 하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제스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배우자가 말을 하고 있는데 보는 둥 마는 둥 우리가 이렇게 휴대폰 많이 만지작거리잖아요. 혹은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리모컨으로 이렇게 채널 돌리는 행위, 상상만 해도 열받지 않나요? 내 말을 듣지 않고 대놓고 무시하고 있다라는 느낌 확실하게 느껴지거든요. 눈맞춤과 더불어서 경청까지는 아니지만 여러분이 해주면 좋을 제스처가 바로 끄덕끄덕입니다. 나는 당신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라는 정도의 반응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회사에서처럼 상사 이야기 경청하는 모드로까지는 <laughs> 아니지만 당신 얘기 듣고 있다라는 반응만 보여주시면 된다는 거죠.
저도 과거에는 남편에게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여보, 내 말 듣고 있어요? 들었어요? 막 이렇게 확인했었거든요. 만약에 남편이 약간 끄덕끄덕 고개를 이렇게 <laughs> 제스처만 보여줬다면 제가 그렇게 확인하는 질문을 거듭 하지는 않았겠죠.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욱 하지 말고 호흡, 쉼을 갖자. 약 15초가량만 참아도 큰 도움이 된다. 감정이 격해질수록 호칭, 말투, 제스처에 더 신경을 쓰자. 여러분, 부부란 한 배를 타고 세상이라는 망망대해를 함께 항해하는 동반자입니다. 맞서 싸워야 할 대상은 배우자 서로가 아니라 부부가 마주한 세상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아트스피치 디렉터 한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